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용하는 원화, 달러, 유로 이 돈들이 앞으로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바로 비트코인 때문인데 이미 글로벌 은행들 그리고 미국, 유럽, 심지어 아프리카까지 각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기축통화로 인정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내부 보고서가 있습니다. 달러는 인플레이션으로 가치가 떨어지고 금은 운반이 불편하죠. 하지만 비트코인은 21만 개 블록마다 공급이 줄어들면서 시간이 갈수록 희소해지고 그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제가 들은 소문에 따르면 몇몇 아시아 국가들은 2026년부터 비트코인을 공식 법정화폐로 쓰기 위해 테스트 중이라는 건데 이미 은행 결제망과 연동 시스템까지 준비되고 있다고 하니 이건 그냥 음모론이 아닙니다. 지금 이 사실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불과 2, 3년 뒤 부자가 되느냐 아니면 평생 후회하느냐를 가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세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6344-5857 번호로 비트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한 분씩 직접 연락을 드리겠습니다.